안녕하세요. FOR YOU 환율연구소입니다. 오늘은 석유시장 관련 얘기를 하고자 합니다. 지난 12월, 어떻게 보면 올해 초죠. 이후 주가가 큰 폭 하락한 주범이 결국은 물가죠. 물가가 오르니까 시장금리 올랐고, 시장금리 오르니까 기준금리 인상했고, 그런데 이제 이 물가의 중심에는 석유가 있다는 거죠. 유가가 지난해 상반기만 하더라도 50불 안팎에서 6월 한때 뭐 120불까지도 올라갔죠. 그러니까 뭐 물가 가중치가 뭐 제일 큰 단일 품목에서 거의 몇 배입니까? 거의 2배 반을 올랐으니까 엄청나게 물가 기여도가 높은 게 이제 유가인데, 근데 이 유가가 원래 들어와 가지고 또 급등한 것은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략하면서 유가가 지난해 12월부터 올랐죠. 그때부터 이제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침략한다는 얘기가 있었고, 바이든 대통령까지 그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략할 확률이 아주 높다고 얘기하면서 유가가 급등했죠. 그러니까 유가 급등이 물가 상승의 주범이죠. 특히 올 1월부터 6월까지는. 그런데 그 중심에는 러시아가 있는데, 뭐 알고 보면 물가 상승의 뭐 근원지는 유가죠. 그래서 오늘 제가 이 유가에 대해서 좀 여러분과 함께 향후 또 어떻게 될 것인지도 중요하니까, 향후 또 유가 오르면 또 물가 오르니까, 그래서 향후 유가가 어떻게 될 것이냐를 우리가 알아야 되기 때문에 오늘 이 주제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런데 뭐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때문에 유가가 올랐다는 거는 모두 다 아니까 생략하기로 하고, 그 다음에 최근 그러면 유가 안정은 이유가 뭐냐라는 거죠. 이제 뭐 혹자들은 바이든 정부가 전략 비축유 방출하고 이래 가지고 그 유가가 안정된 것으로 해석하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그렇지만 FOR YOU 환율연구소는 유가 하락의 1등 공신도 러시아다. 여러분들이 이런 얘기 하시는 분은 아마 없을 거예요. 그러면 이유는 뭐냐라는 거예요. 러시아가 왜 유가 상승의 주범인 거는 모두 다 뭐 공영방송에 다루고 유튜브에서 다루었으니까 뭐 이거는 상식적으로 통하는 얘기인데, 어떻게 해서 러시아가 유가 안정에도 크게 기여했느냐, 이게 이제 중요하죠. 뭐 그것은 뭐 여러분들이 아는 것을 뭐 쭉 퍼즐로 엮어보면 나옵니다. 우선 서방이 러시아산 석유 수입을 줄이기로 했죠.
그러니까 러시아는 이제 석유 수출이 안 되면 뭐 전쟁도 제대로 못 하니까 오히려 석유 수출 단가를 시장 가격보다 30% 할인된 가격으로 수출했죠. 그러자 이제 석유를 많이 소비하면서 또 러시아가 가까운 인도와 그 다음에 중국이 러시안 석유를 가격이 시장 가격보다 훨씬 낮으니까 뭐 엄청나게 확보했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빈 탱크 꽉꽉 채웠을 거라고요. 그러다 보면 이제 석유 수요가 일정 기간 줄겠지요. 특히 이제 중동산 석유가 줄겠지, 석유 수요가 줄겠지요. 그리고 또 유럽에서도 이제 석유, 러시아산 석유입니다. 수입을 줄이는 방안을 놓고 또 갈등이 있었죠. 그러니까 그런 국가들도 합의가 되기 전에, 그러니까 러시아산 석유 수입을 줄이자는 합의가 되기 전에 뭐 경쟁적으로 값이 싼 러시아 석유 수출을, 수입이죠. 그러니까 석유 수출 물량을 확보를 했겠죠. 충분히 확보를 했다는 거죠. 근데 문제는 중동산 석유를 수입하는 국가들 중에서도 신흥국이 많으니까 뭐 한국도 마찬가지고요. 중국도 일본은 할 거고 인도도 할 거고. 그런데 그 탱크는 이제 가득 다 찼고, 근데 거기서 이제 경기 불황이 온 거예요. 그러니까 경기 불황이 오니까 그 석유 수요가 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최근에 석유 수요 감소 때문에 유가 하락 요인이 생긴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문제는 그거예요. 석유시장 참여자들입니다. 특히 선물시장 참여자들. 이분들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유가 오를 줄 알고 120불에도 샀는데 지금 가만히 보니까 석유 수요가 감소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수요가 감소하면 유가 하락하거든요. 그러니까 석유 가격 상승에 베팅한 세력들이 이제는 당황하기 시작한 겁니다. 왜냐하면 석유 수요가 감소하니까요. 그러면 가격이 내릴 수밖에 없지요. 그래서 이제 석유 가격 상승에 베팅한 그 세력들, 뭐 JP 모간도 그 중에 한 집단이라고 보는데, 한때 러시아가 석유 수출을 줄이면 그 유가가 뭐 180불에서 300불 이상까지 간다는 얘기를 전개한 집단이 JP 모간이죠. JP 모간도 당황스러운 거죠.
석유 수요가 감소하면 유가가 내려가면 안 되니까. 그러니까 뒤늦게 JP 모간 등에서도 석유를 이제는 선물을 매수 포지션에서 청산한다는 표현을 해야 되겠는데 위험 관리를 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짧은 시간에 유가가 120불 이상에서 90불이 붕괴되는 상황까지 온 거죠. 그렇다면 이것이 향후 어떻게 될 것이냐라는 거죠. 그럼 최소한 한 달 동안은 또 뭐 미국도 1, 2분기 뭐 마이너스 성장이죠. 그리고 중국은 미국에서 한 수출이 많으니까 중국도 부동산 경기 불안과 함께 경기가 살아나는데 아무리 뭐 짧아도 뭐 1, 2개월 만에는 반등하기 힘들어요. 그러니까 석유 수요 증가하기 힘든다는 거죠. 그리고 중국 경제 의존도가 높은 국가도 역시 그 석유 수요를 늘리기 어렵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이제 석유 가격 안정이 최소한 뭐 1 내지 2개월은 지속될 거다. 그렇다 하면 이제 물가도 뭐 9월까지는 안정될 거다라는 얘기가 가능하겠죠. 그러면서 시장 기대 심리가 연준도 경기 이제 불황이 문제니까 연준도 기준금리 인상에 그 조금은 적극적이지 않을 거다. 조금 소극적일 거다. 이런 어떤 해석을 하는 사람이 있을 거고요. 그러다 보면 이제 뭐 주식시장에도 호재고 금리에도 뭐 호재가 되겠죠. 그것이 이제 지난 약 한 4주 동안 주가를 밀어 올린 가장 큰 기본적인 뭐 이유예요. 그런데 이제 지금은 이제 주가가 4주 연속 오르고 다음 주까지 오르면 이제 오늘부터는 뭐 금주인지 모르겠는데요. 그러면 5주까지 뭐 오른다고 보거든요. 왜냐하면 나스닥 100 기준으로 약 뭐 13,900까지 상승은 뭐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횡보기간도 뭐 한 며칠 내지 한 1, 2주일 있다고 보면, 그러다 보면 이제 뭐 부정적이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주가가 조금 조정은 받을 수 있지만은 그 다음에 또 조정을 받아도 올라올 수 있는 근거를 유가가 마련하고 있다. 그래서 9월 말까지는 되는데 8월 중에 너무 급격히 올랐기 때문에 지난 6월 15일부터 8월 15일까지 뭐 2개월 연속 올란 거거든요.
그렇다 하면 이제 조금 조정을 받을 수는 있겠다. 조정을 받더라도 조정 폭은 크지 않을 것이다. 그렇다 하면 일단 청산을 했다가 FOR YOU 환율연구소가 나스닥 100 기준으로 13,900에서 4,000 안팎이면 그냥 청산을 일단 하고 보자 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청산을 일단 뭐 하고요. 그 다음에 조정을 받으면 다시 매수하더라도 관계없다. 아직까지는 인버스에 투자할 때는 아닌데 뭐 아직까지 확신은 못 가지겠지만은 다른 변수를 좀 봐야 돼요. 그렇지만은 조금 시간이 필요하다, 인버스 같은 데는. 그렇지만은 이제 수익 실현하더라도 그 매도한 금액보다는 낮은 가격으로 매수할 기회는 9월 중에 다시 있다 라는 얘기를 하면서 오늘 여러분과 대화를 여기서 끝내겠습니다.